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요, 즉시 입주가 가능한 역세권 입지를 자랑하고요, 합리적인 분양가로 나온 선착순 줍줍 분양 소식입니다. 바로 지하 사 층부터 지상 이십사 층 높이로 건축된 안양역 그랑시티입니다. 이곳은 사통팔달의 교통망과 풍부한 임대 수요로의 최적의 입지를 자랑하는 곳인데요. 전용면적 육십 제곱미터부터 오십오 제곱미터, 칠십삼 제곱미터, 칠십육 제곱미터, 칠십구, 팔십일 제곱미터 타입까지 평형대가 아주 다양한데요. 이미 입주가 시작이 되었기 때문에 직접 오셔서 내가 들어갈 집을 눈으로 먼저 보시고 계약을 하시면 되는데요. 사실 입지가 너무 좋기 때문에 이공오공 세대들이 현 시점 많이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 단지입니다. 현재 계약 조건은 분양가격의 십 퍼센트만 내시면 실입주를 하실 수가 있고 역전세나 월세 보증금 반환 우려를 가질 필요도 없는데요. 잔금 대출은 최대 칠십 퍼센트에서 칠십오 퍼센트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고민하지 마시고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풍부한 수요를 갖춘 입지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미래 가치도 기대감이 상당히 높은 단지입니다. 안양역은 월판선이 예정이 되어 있고 일 호선 전철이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사 호선 범계역과 금정역 등 안양에서는 최고의 중심 입지입니다. 또한 지티엑스 C노선이 이십팔 년 개통 예정이고요. 강남까지는 삼십 분 소요 예정입니다. 금정에서 강남 그리고 삼성역까지는 십사 분이면 충분합니다. 단지 주변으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총 열네 개의 학교가 형성이 되어 있고 안양초등학교는 도보로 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연성대와 대림대, 안양대 등 풍부한 교육 환경의 중심인 곳이기도 한데요. 안양동은 직장인이 대략 이 점 팔만 명이라서 임대 수요층이 견고한 편이었는데요. 만안구 내에서는 육십일 퍼센트에 달하는데 신축의 특화 설계와 여유로운 평형까지 갖춘 이곳 현장에 현재 기대감이 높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Full furnished 시스템으로 초기 부담도 덜어볼 수 있으신데요. 시스템 에어컨과 냉동고, 냉장고, 세탁기, 전기 쿡탑, 건조기와 같은 풀 옵션이 기본으로 제공되기 때문에 따로 마련할 만한 가전이 거의 없습니다.